그렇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인연의 족쇄는.
그렇지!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영상이 많이 뜸했죠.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현생이 바빠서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한 번 더 찡찡 낼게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데나는 아데나만큼 모이고 뭐 다이아도 어느 정도 뭐 수급은 되는데 백이십육 다이아까지 모아줬네요. 지금 삼백칠십 다이아 모아줬고, 게다가 지금 팔 수 있는 아이템도 거의 이백구십 다이아 정도 되는데, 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영변이 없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영변이 빨리 떠야 앞길을 찾고 달려가는데 길이 안 보여요. 아, 씁쓸합니다. 그냥 오늘은 좀 근황 좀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그냥 똑같이 아데나 모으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아데나를 모으긴 했는데, 아, 이번에 이 개쓰레기 같은 놈들이 이거 그냥 주는 줄 알았는데 제작을 해야 되더라고요. 십억이에요. 이거 어떡하라고 이걸. 사월 이십육일까지인데 시간도 얼마 없어요. 이거 돈 못 모아가지고 내가 봤을 때 못해. 파란 색깔은 오억이야 또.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엔씨가 지금 무과금도 뭐 편한 식으로 무과금도 키우게끔 뭐 스킬 북도 막 여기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스킬 북도 막 풀곤 하잖아요. 근데 실속이 없어. 푸는데 쓸 수가 없어요. 이런 젠장을. 그래서 현재 그냥 근황은 이렇다는 거예요. 그냥 다이아는 뭐 대충 이거 다 팔면은 뭐 한 삼백 다이아 정도 나온다고 치면은 합치면은 뭐 다 팔리는 날에 대충 한 칠백 다이아 정도 모이는 것 같고, 그냥 그대로 희변 사용하고 있으면서 이게 지금 백일 개가 있잖아요. 이걸 다 까면은 백일 개에서 명예훈장이 또 백만 개가 나왔네요. 명예훈장은 한 이백팔십만 개 정도 모았고, 아, 두 번째 이제 스킬까지 배울 수 있는데 다음 영변이 뭐가 뜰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냥 하염없이 영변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달려보려고요. 예, 이거 도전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자, 일단은 거래소가 템이 안 팔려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큰맘 먹고 일일공공공 가차 한번 달려볼게요. 공, 공, 공 하고 일 강짜리 장신구를 사는 거야. 일 강짜리 십일 원에 하나 사고, 아, 내가 이런 걸 사는 날이 올 줄이야. 여러분들은 진짜 서버 선택 잘하세요. 여기 완전 거의 망섭 수준이라서 템도 안 팔리고 미치겠습니다 진짜. 하나 사서 강화해야겠다. 오케이, 이러면은 돈 좀 아꼈지. 자, 연금 갑니다. 뭐 삼 강 악세 노리고 곧단 거 없어요. 그냥 무조건 사 번 오 번 대박 노립니다. 황금불에 사 번 오 번이면 무조건 달려요. 이런 거 바로 달려갑니다. 이런 거 사실 쓸데 없거든요. 무조건 이거 두 개만 봐요. 제발 제발.
아, 십구 원인데? 오케이. 어차피 안 팔려요. 어차피 안 팔려요. 어차피 안 팔리는 물건들이었어. 예, 첫 연금도 해봤네요. 근데 아직 필살기가 남았어. 요거 있거든요. 어, 제발. 이십삼 퍼센트야. 두 번 봐야 되거든요. 눌렀을 때 무기가 단검, 창, 그리고 레이피어가 떠야 되고요. 뭐 그것만 뜨면은 일단은 첫 번째 행복할 것 같아요. 제발, 제발. 어, 나 다, 단검이야, 단검이야. 제발 부탁드립니다. 진짜 열심히 할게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나 진짜 열심히 할게요. 나 이거 뜨는 순간 일 일 일 영상 무조건 달립니다. 나 리니지 투엠 모든 걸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태까지 많이 침체돼 있었잖아요. 겁나 열심히 할 거예요. 진짜야, 진짜야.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족쇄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다.
짜사! 나이스!
내가 늘 상관없어.
와, 대박! 와, 공속 구십오 퍼센트야. 아, 구십오 퍼센트면은 이게 백 퍼센트가 좋은 거 아닌가?
지금 누구건 상관없, 누구건 상관없, 누구건 상관없어.
아, 구십오 퍼센트라서 살짝 애매하긴 한데 얘가 이게 각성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내겐 당 구원의 전사는 올려다 내 인도.
아, 이게 베놈이, 아니 베놈은 어차피 침묵 확률이잖아. 홀드 내성 증가, 스킬 저항 증가, 추가 근거리 명중 증가. 쓰레기네 이거는.
누구건 상관없어. 지금 내겐 당신이 필요해.
중독, 맹독 대상 추가 데미지, 최소 데미지 증가, 추가 그- 아, 이게 훨씬 좋네 사냥용으로는. 오케이. 자, 다음 영상은 단검 세팅에서 돌아오도록 할게요.